아모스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가지고 오늘 함께 은혜 나눕니다. 지난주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 은혜를 모르고 예언자들을 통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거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악한지 그들이 그렇게 멸시하는 이방 나라들인 블레셋과 이집트를 증인으로 세워서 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 멸하기를 마치 사자가 잡아먹고 먹을 것이 없어 남긴 다리와 귀들처럼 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말씀은 구체적으로 누가 잘못됐는지를 지적하는 내용인데요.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여 자신들의 배만 불리우는 이스라엘의 지도층 여인들을 짓밟아버리겠다고 하십니다. 또 이어서 가난한 자들을 짓밟고 이웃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거짓된 예배를 드리는 이스라엘의 남자 지도층들을 심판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도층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일반 백성들에게도 끼니거리조차 없게 하셔서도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군대도 없애고 그 백성을 다 불살라 버려도 그 백성들은 결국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착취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층 여인을 버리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일 절은 이 말을 들으라, 바산의 암소들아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근데 사마리아 언덕에 사는 사마리아 여인들인데요. 그런데 바산의 암소라고 했습니다. 바산이란 바로 요단강 건너편 동쪽에 있는 얍복강 근처에 고원지대에 있는 아주 비옥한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골란고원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지금도 가보면은 다른 지역은 황토색인데 거기는 온통 파란 초록색입니다. 높은 고원지대라서 기온도 서늘하고 일 년 내내 항상 푸른 풀이 있는 최고의 목초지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 때 시리아로부터 이스라엘이 빼앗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황량한 사막 지역인 이스라엘을 여행하다 보면 골란고원을 딱 들어서면 갑자기 한국의 대관령에 온 것과 같은 딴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모스가 이스라엘 인근 지역에서 가장 비옥하고 아름다운 지역인 바산을 예로 든 것입니다. 그런데 바산의 암소들이 바산에 살지 않고 사마리아 산에 산다고 합니다. 수도 사마리아에 사는 이스라엘의 지도층의 아내들을 향해서 바산의 살찐 암소들이라고 욕을 해댄 겁니다.
다른 곳의 암소들은 먹을 때도 있고 못 먹을 때도 있지만 바산의 암소들은 항상 풀이 있기 때문에 살이 아주 많이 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도층 여인들이 잘 먹고 아주 잘 먹어서 살찐 암소같이 그렇다라고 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 바산의 암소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먹을 것과 마실 것은 어디서 왔냐면요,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고 빈궁한 자들을 짓밟아서 빼앗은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배불리 먹고 나서도 이들의 탐욕은 끝이 없습니다. 배불리 먹으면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죠? 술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남편들에게 술을 가져오라고 바가지를 긁습니다. 남편들이라는 말은 원어에서는 주라는 뜻의 아도나이의 복수형입니다. 하나님을 부를 때도 여호와를 부를 수가 없어서 아도나이라고 불렀는데 그 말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남편들을 주라고 부르는 말인데요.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자신들의 주들에게, 주인들에게 술을 갖고 오라고 하는데 이 말은요, 주인이라는 말에 어울리지 않게 매우 강한 명령조입니다. 모순되게 자기들의 주인들에게 아주 강한 명령조로 술 갖고 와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요, 고대 사회에서 여인들은 남편에게 소속된 재산으로 취급되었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고대 사회 여인들은 남편에게 소속되어 있는 재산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남편들의 지위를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착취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자신들이 대단한 지위를 갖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주인들에게까지도 건방지게 술 갖고 오라고 명령을 내린다는 겁니다. 이 여인들은 남편들까지도 꽉 잡고 남편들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은 의도적으로 아도나이 여호와께 맹세하신다 이런 말로 이렇게 나옵니다. 앞에서 여자들이 아도나이에게, 자신들의 주에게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 절에서는 의도적으로 아도나이 여호와 이렇게 합니다. 주 하나님 그랬죠? 께서 맹세하신다. 그 거룩함 안에서라고 했습니다. 거룩함이란 하나님의 본질적인 존재와 그 성품의 질을 가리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재와 그 거룩하신 성품을 두고 맹세를 한다는 겁니다. 이 여인들의 남편들이 이스라엘의 아도나이들인데 이들은 그 남편들의 아도나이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그들의 오만방자함을 지적하기 위해서 진짜 아도나이는 너희 바산에 살찐 암소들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에서 바로 일 절에서 아도나이에게 술을 갖고 오라고 했는데 이 절에서는 아도나이 여호와 이렇게 한 것입니다.
아모스가 한국 사람이었다면 지리산 자락에 운봉에 살찐 흑돼지들아 이렇게 욕을 했을 것입니다. 진짜 아도나이 여호와께 맹세하시며 여호와께서 맹세하시며 하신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이어서 보라, 그날이 너희에게 오고 있다라는 말로 이어집니다. 그날은 바산의 살찐 암소 같은 가짜 아도나이들이 심판을 받는 날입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갈고리로 꿰어 끌고 간다는 겁니다. 끌고 간다는 말은 들어 올린다는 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고기 덩어리를 갈고리로 척 꿰어서 높이 들어 올리는 것처럼 들어 올린다는 겁니다. 적들이 와서 이 살찐 암소들을 갈고리에 꿰서 높이 들어 올려 들고 메고 간다는 겁니다. 또 너희 남은 자들은 낚시로 꿰어간다고 했습니다. 끌고 간다고 했습니다. 이 남은 자들은요, 너희의 마지막 부분이라는 뜻인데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잡아간다는 게 아닙니다. 바산의 살찐 암소 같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의 아내들이 하나의 집합체입니다. 근데 잡아가고 난, 갈고리로 꿰고 가고 나서도 남은 살찐 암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낚시로 꿰어서 시장에 내다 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낚시로 꿰어서 끌고 간다는 것은 탈출이 불가능한 것을 가리킵니다. 실제로 고대 포로들은 줄로, 줄이 달린 갈고리로 그들의 입을 꿰어서 끌고 갔다라고 합니다. 고대 아시리아의 유적을 보면요, 정복자들이 갈고리로 코를 꿰어 줄줄이 끌고 가는 그런 그 부조 같은 그런 그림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코나 입 같은 데를 갈고리로 깨서 줄로 줄줄 깬다면 도망가고 싶어도 못 가겠죠. 그렇게 해서 실제로 끌고 갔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떤 모습입니까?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이 완전히 멸망한 모습입니다. 삼 절은 성벽이 무너진 틈으로 하나씩 끌려나간다고 했는데요. 이 벽은 성벽이지만 아모스는 가축을 키우는 외양간의 벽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벽은 소들을 보호하는 벽입니다. 근데 그 벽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 무너진 성틈이라는 말은 살찐 소들은 더 이상 보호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고깃덩이들은요, 앞에서 쳐들어 갈고리를 깨서 쳐든다고 했는데 포로로 잡혀가는 것이 아닙니다. 먹으려고 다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바로 이어서 하르몬에 내동댕이 쳐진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르몬이 어딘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바산의 북쪽 끝 아시리아 지역에 있는 헬몬산을 가리킬 수도 있다고 하기도 합니다. 말이 비슷하니까요. 근데 어딘지는 알 수 없습니다. 또 분뇨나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라고도 말하고요. 발음이 비슷한 여호수아 이십 장 사십오 절에 나오는 하림몬 바위일 가능성도 있다고 했고 벌거벗었다는 뜻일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이것은 쓰레기장에 버려졌다는 뜻입니다. 하르몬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 바산의 암소들을 갈고리로 꿰어서 또 낚싯줄로 꿰어서 쓰레기장에다가 내던졌다는 뜻입니다. 문맥은요, 이 고기 덩어리들을 쓰레기장에 내버렸다는 겁니다. 누가요? 이방인들이. 바산의 암소로 비유된 여인들은 이방인들조차 더러워서 먹을 수 없다라고 여겨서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 쓰레기 같은 존재라고 쓰레기장에다가 내던진다는 겁니다. 어떤 모습이 강조됩니까? 살찐 암소들은 잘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아주 피둥피둥 살이 쪄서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한 그런 여인들일 겁니다. 그렇게 남편들의 주인 노릇하던 여인들일 겁니다. 근데 그 반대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쓰레기장에 음식 쓰레기만도 못하게 취급하셔서 내다 버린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을 괴롭히고 핍박해서 그들에게 빼앗은 것으로 자기들의 배를 불렸기 때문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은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드리는 예배는 반역행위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 절은 베델로 가라 이런 말로 시작합니다. 너희는 베델로 몰려가서 그랬죠. 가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는 순례 여행을 시작하라는 겁니다. 베델로 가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베델은 좋은 곳이죠. 의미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서 죄를 지으라고 했습니다. 죄를 지으라는 말은요, 하나님 앞에 반역하라는 뜻입니다. 그곳에서 드리는 예배 자체가 여호와에 대한 반역이라는 뜻입니다. 여로보암 일 세는 단과 베델에 송아지상을 세우고 예루살렘 성전 대신에 예배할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또 길갈에 가서는 더욱 죄를 지라고 했습니다. 반역죄가 몇 배로 더 늘어나도록 증폭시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맨 처음 장막을 친 곳입니다. 그들은 요단강가에서 돌들을 가져다 쌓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념했던 곳입니다. 나중에 그곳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기 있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그곳은 예배하라는 곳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길을, 강을 건너게 하셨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돌을 쌓고 볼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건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자체를 뭐라고 합니까? 쌓아놓은 돌을 보고 거룩한 존재를 여기고 거기서 예배를 하는 겁니다. 헛된 예배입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자기들 멋대로 하나님을 망령되이 예배하는 것입니다. 순례객들이 도착하면 어떻게 하냐면 첫째 날 아침에는 희생제사를 드리고요, 셋째 날에는 십일조를 드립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매 삼 년마다 소산의 십분의 일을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위해서 드리라고 했습니다. 레위인은 왜요? 성전에서 섬기기 때문에, 제사와 예배를 섬기기 때문에 아무런 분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누구와 똑같습니까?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드려서 그들이 먹을 수 있게 하라는 겁니다. 살 수 있게 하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날마다 희생제사를 드리고 사흘마다 십일조를 드려보라고 합니다. 이게 굉장한 열심이죠. 매 삼 년마다 드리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사흘에 한 번씩 드려봐. 정말로 보기에는 대단한 정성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헛된 행위가 오히려 하나님께 반역하는 가증한 행위라는 뜻입니다. 사 절에 반복된 반역이라는 죄는요, 잘못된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잘못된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고 의로운 행동을 대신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을 뜻합니다. 자기들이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잘못된 예배라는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했는데 자기들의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장소에 예배 장소를 만든 겁니다. 백성들을 뺏길까 봐. 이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고요. 자격이 없는 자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우상을 세워놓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탐욕을 따라 악한 행동을 하며 살면서 형식적으로만 하나님께 열심히 예물을 드리고 할 일 다 했다는 것도 하나님께 대한 반역입니다. 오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누룩을 넣은 빵을 감사제물로 불살라 드리라고 했습니다. 레위기 칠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교병은요, 원래 불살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예물로 드린 다음에 제사장들에게 먹을 수 있도록 제사장 몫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불살릅니까? 불살르면은 아무도 먹을 수 없죠. 하나님께만 드린다는 뜻입니다. 불살르는 것은. 그래서 번제를 드리는 것도 역시 전체를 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에게 몫으로 정해진, 율법에서 정해진 것도 불살라 드리면서 예배자들이 먹을 수 없게 하고, 그것은 더 큰 헌신으로 말하는 겁니다. 더구나 큰 소리로 알리면서 자원제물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화목제를 정하신 의미는 화목하라는 것인데 자신들의 거룩을 뽐내고 자랑하기 위해서 드린다는 겁니다. 그것도 제사장의 몫을 불살라 드리면서 제사장 너희들도 참아라 한다는 겁니다.
이어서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부르며 이러한 것들이 너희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합니다. 가난한 자들의 머리를 짓밟으면서 거짓된 예배로 거룩한 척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예배의 근본인데 이들은 가난한 자들을 짓밟고 제사장들의 몫까지도 불태워드리면서 거짓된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제물을 불태워드리는 것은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이니까 제사장들도 희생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제사장을 굶게 하면서 자신들이 열심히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고 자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반역하며 하나님께 전쟁을 하는 것이라는 것이 아모스가 전한 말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아모스의 말이라고 착각할까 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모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첫째 부분은 이스라엘의 귀족층 여인들의 죄라면 이번에는 이스라엘의 귀족층 남자들의 죄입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열심히 예배드리는 척 사람들 앞에서는 자랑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제멋대로 예배하면서 하나님과 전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구 절에 보면 모든 것을 다 없애도 끝까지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이 나옵니다. 새번역 육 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내가 너희 사는 성읍에서 끼니거리를 남기지 않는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원어에서는 너희 이빨을 깨끗하게 했다라는 뜻입니다. 먹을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빨 사이에 낀 것이 하나도 없게 한다는 뜻입니다. 너희가 사는 모든 처소에 양식이 떨어지게 했다는 겁니다. 도시들 말고 그 밖에 모든 곳에 빵이 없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어디 가도 먹을 것이 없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내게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만드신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뜻인데 안 돌아왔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했기 때문에 역시 아모스가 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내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비 내리는 계절은요, 시월부터 사월까지입니다. 추수는 오월 달에 합니다. 그러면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비를 내리지 않았다면요, 아예 밀이 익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밀과 보리가 아예 망쳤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성읍에는 비를 내리고 어떤 성읍에 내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떤 들녘에는 내리고 어떤 들녘에는 내리지 않아서 말랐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것이 구약에서 어떻게 나오죠? 어떤 곳에서는 이슬이 내리고 어떤 곳은 안 내리고 이런 게 나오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증거로 보여주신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팔 절에는 두세 성읍 사람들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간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농사는 고사하고 마실 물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세 성읍이 비틀거리며 물을 달라고 이 성읍 저 성읍 다니지만 그들의 갈증은 해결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또 합니다. 칠 절에서는 먹을 빵이 없어서 이빨 사이에 낀 것이 없었는데 이제는 가뭄이 계속되자 마실 물조차 없어서 굶어 죽게 된 것입니다. 구 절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병을 내려서 너희를 쳤다고 했습니다. 잎이 마르는 병과 결실한 뒤에도 생기는 깜부기병으로 곡식을 못 쓰게 만들었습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는 가뭄에 잘 견디는 나무들입니다. 웬만하면 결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메뚜기를 보내서 다 갉아먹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제는 곡식과 물이 없을 뿐 아니라 마지막에 가뭄에도 견디고 열매를 여는 것도 메뚜기들이 다 먹어서 아무 열매도 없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뜻이 뭡니까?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안 돌아왔다는 겁니다. 역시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말로 끝납니다. 앞에서는 이스라엘의 귀족층들의 범죄였는데요. 이번에는 나머지 일반 백성들의 범죄를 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없애셨는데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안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십삼 절은 끝까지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옵니다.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전염병을 보내기를 이집트에서 한 것처럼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마실 물까지 없앤 뒤에 그 다음에 전염병까지 도는 겁니다. 이집트에서 한 것처럼 했다는 초점은 전염병 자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대적하던 이스라엘, 이집트와 전쟁을 벌이시고 이스라엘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이제는 이스라엘이 이집트 대신 하나님께 전쟁을 벌이고 있으니까 염병을 주어서 전염병으로 모두 다 하나님께서 대적해서 멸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과거의 이집트처럼 됐습니다. 전쟁의 그림은 계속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칼로 젊은이들을 죽였고 말들을 노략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적이 되셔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고 계시기 때문에 군대를 죽이고 그 말들을 노략물로 탈취한 겁니다. 전형적인 전쟁터의 그림입니다. 너희 진영에서 악취가 너희 코를 찌르게 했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시체들이 가득해서 시체 썩는 냄새가 코를 찌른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전염병보다 더 심한 게 뭡니까? 전쟁이죠. 전염병은 부분적으로 아픈 사람이 있고 안 아픈 사람이 있지만 전쟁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나머지 사람들, 군인들까지, 건강한 군인들까지 다 죽고 말도 뺏기고 시체가 다 썩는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안 돌아왔다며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계속 후렴처럼 반복합니다. 십 절이 하나님께서 성 밖에서 이스라엘과 직접 싸우신 장면이라면 십일 절은 그 후방에 있던 성들을 하나님께서 공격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뒤엎으셨다는 말은요, 원어에서 집어 던졌다는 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집어 던지듯 너희들을 던졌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이스라엘 군대를 멸하신 뒤에 군대 뒤편에 있는 성읍들을 전부 불 속에 집어 던졌다는 겁니다. 십일 절 뒷부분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 속에서 끄집어낸 나무 조각처럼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불 속에 집어던진 뒤에도 그래도 불쌍히 여겨서 일부를 꺼집어내서 건져내시는 모습입니다. 자비의 하나님입니다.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때 롯과 그 가족들을 건져내는 장면과도 같습니다. 불에 타고 있는 나무를 건져내서 그 불에 타고 있던 나무를 두들겨서 끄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도 안 돌아왔다는 겁니다. 역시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말이 후렴처럼 반복됩니다. 지금까지 계속 시리즈로 이어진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히 멸하려는 게 아니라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심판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이니까 이제 이스라엘을 부르시며 너희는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여호와를 만날 준비를 하라는 내용이 출애굽기 십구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에도 나옵니다. 여러 가지를 하라고 했는데요. 핵심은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 백성과 언약을 맺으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라는 것이 언약을 맺는 게 아니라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제 각오해라. 언약을 깼으면 언약의 짐승처럼 너희들을 쪼개놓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님을 만나러 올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십삼 절은 이스라엘을 만나러 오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립니다. 십삼 절은 왜냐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왜 심판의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되는가 하면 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산을 만드시고 바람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겁니다. 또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은 사람에게 드러내신다고 했습니다. 셋째로 뭐라고 했습니까? 아침을 어둡게 하고 땅을 높은 곳을 밟고 다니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을 우리를 위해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모든 군대의 주인이신 하나님, 만군의 주 여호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말씀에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군대들과 전쟁을 벌였는데도 돌아오지 않아서 파멸한 뒤에 그 후방에 있던 성읍들을 불 속에다가 집어 던졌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꺼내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도 꺼내서 불을 막 끄시면서 조금이라도 구해보려고 하는데 그런데도 돌아오지 않았다. 무슨 뜻입니까? 귀족층부터 시작해서 일반 백성들까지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재물을 이용해서 집값을 올려놓고 서민들이 사지 못하게 만들고 그들에게 높은 집세를 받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 어떤 투자를 해서 크게 늘려놓고 가난한 서민들도 투자하게 한 뒤에 자기들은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걸 팔아서 그것을 취하고 주가는 뚝 떨어지게 만들면은 가난한 사람들은 알거지가 되는 겁니다. 오늘날도 고대와 똑같이 있는 자들이 없는 자들을 그렇게 탈, 탈취하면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 세상의 질서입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세 사업자들에게 담보로 돈을 빌려주고 높은 이자 받다가 그 재산까지도 나중에는 빼앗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마치 뭐와 같습니까? 바산의 암소들이 바로 가난한 백성들을 착취하는 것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그런다면 그래도 이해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최고로 열심히 섬긴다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위해서 흘려보내야 된다고 빌립보서 성경 공부할 때도 나왔죠. 그런데 그것을 자신들의 탐욕과 자신들이 기뻐하는 일에 사용한다면, 그곳에만 사용한다면 그것이 바로 바산의 암소들입니다. 또 그 다음에 나오는 십일조는 분배받을 토지가 없는 레위인들과 고아와 과부와 같이 또 나그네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겁니다. 근데 무시하고 드리지 않음으로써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괴롭히는 겁니다. 그렇게 한다면 역시 아무리 거룩한 척 예배를 드려도 그것은 거짓된 예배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라는 겁니다. 거기다 무엇까지 합니까? 제사장이 드리는 것까지 뺏어서 태워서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뭐하고 똑같습니까? 고르반이라고 하면서 부모님께 안 드린다고 하는 말씀이나 똑같습니다. 열심인 것 같은데 잘못됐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목회자들이 생활하지 못할 만큼 주면서 그 돈으로 해외 선교는 많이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만큼 했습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거짓된 예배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제가 목회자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이 드리는 헌금이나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는 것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도층만이 아니라 일반 서민들조차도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면서 자기들 원하는 대로 섬기면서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거나 몸이 아프거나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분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어려움을 주실 때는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는 겁니다. 만약 우리를 멸하시기로 작정했다면 단번에 멸하셨겠죠. 여기서도 계시록처럼 어떻게 합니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이죠. 멸하시려는 게 아닙니다. 겁을 줘서 돌아오게 하려는 겁니다. 그런데도 안 돌아왔다는 겁니다. 어느 자식이, 어느 부모가 자식을 매로 때려서 죽이고 싶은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녀가 돌아오게 하려고 매로 때리는 겁니다. 쫓아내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진짜 나갑니까? 아니죠. 다시 돌아와서 엄마 잘못했어요 하기를 바라고 매로 때려서 쫓아내기까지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사람이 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어려움은 우리가 하나님 마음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 흉내를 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만약 각자 우리가 지금 내 생각대로 섬기면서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한다면, 거기에서 이웃사랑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빠져 있다면 우리는 즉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